빌도자의 맨발의 사나이는 지성이면 감천이라 노력 끝에 초인적인 조승환 씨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서예가 효재 김을두입니다. 국제환경운동가 조승환 씨를 이번 고흥군에서 빙하의 눈물 세계 기록을 세운 것을 보고 감탄을 하였습니다. 작품을 적다. 큰 걸 썼어요. 내가 바라는 것은 빌도자에 감천이라, 지성이면 감천이라 하늘도 감동할 것입니다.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9월 3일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자, 빌도자의 맨발의 사나이는 지성이면 감천이라 노력 끝에 초인적인 조승환 씨가 되리라고 믿습니다.